엄마가 알을 낳았대. <laughs> 자, 얘들아, 이제 너희들도 알아야 할 때가 되었어. 아이가 어떻게 생기는지 말이야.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야 될 때가 되었다고요. 좋아요. 여자 아기는 설탕에 양념에 온갖 향기로운 것들을 넣어서 만든단다. 남자 아기는 달팽이와 강아지 꼬리를 섞어서 만들지. 가끔은 공룡이 아기를 가져다 줄 때도 있단다. 붕어빵을 굽듯이 아기를 구워낼 수도 있어. 커다란 돌 밑에서 아기가 나올 때도 있고. <laughs> 화분에 씨앗을 심으면 물도 주고 그러면 아기가 쑥쑥 자라기도 하지. 너희들은 어떻게 태어났냐면 엄마가 소파 위에 알을 낳았는데 말이야. 그 알이 어느 날 갑자기 쾅 하고 터지더니 너희들이 튀어나왔지. <laughs> 엄마, 아빠, 엉터리. 그래도 씨앗하고 튜브하고 알 이야기는 대충 맞았어. <laughs> 엄마랑 아빠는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엄마의 몸속에는 알이 있어요. 여기 뱃속에요. 아빠의 몸 여기 바깥쪽에는 씨앗이 가득 든 주머니가 들어있어요. 아빠한테는 씨앗을 뿌릴 튜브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빠의 씨앗이 이 튜브를 통해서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laughs> 저 튜브는 엄마한테 있는 조그만 구멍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씨앗들이 꼬리를 흔들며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지요. 엄마랑 아빠는 이렇게 서로 힘을 합치는 거예요. 엄마 뱃속에 들어간 씨앗들은 달리기 시합을 해요. 가자, 얘들아! 1등한 씨앗이 알을 차지해요. 그리고 나서 아주 아주 조그만 아기가 되는 거예요. 영차! 아뿔싸, 우리는 망했다.
날이 갈수록 아기는 점점 커지고 엄마는 점점 더 뚱뚱해지고 <laughs> 더 커지고 더 뚱뚱해지고 아기는 더 커지고 엄마는 더 뚱뚱해지고 <laughs> 그럴 때면 아기가 응애 하고 나오는 거예요. 엄마 안녕 하고 말이에요. 이제 아시겠어요? 보세요. 모두 모두 다 그런 거예요. <laughs> 맞아요. 모두 모두 다 그렇게 태어났다고요. <laughs>